일. 발목, 위팔 압력지수 검사의 목적과 방법에 대해서 구술하시오. 발목, 위팔 압력지수 검사, 에이비아이는 주로 말초동맥질환, Peripheral Arterial Disease, 피에이디를 진단하고 평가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말초동맥질환은 다리와 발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여 발생하며 주된 원인은 동맥경화증입니다. 에이비아이 검사는 다음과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초동맥질환의 조기 발견, 말초동맥질환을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 계획을 세우고 합병증을 예방합니다. 질병의 진행 상태 평가, 질병의 진행 상태를 모니터링하여 치료의 효과를 평가하고 향후 치료 방향을 결정합니다. 심혈관 질환 위험 평가, 에이비아이 값이 낮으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다는 것을 시사하므로 전체적인 심혈관 건강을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방법. 발목, 위팔 압력지수 검사는 비교적 간단하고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수행됩니다. 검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준비. 환자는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약 오에서 십 분간 누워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혈압 측정기를 준비합니다. 도플러 초음파 기기와 혈압 측정 커프가 필요합니다. 위팔 혈압 측정. 위팔, 상완에 혈압 측정 커프를 감고 혈압을 측정합니다. 도플러 초음파 기기를 사용하여 상완 동맥의 혈류 소리를 듣고 혈압을 기록합니다. 양쪽 위팔의 혈압을 측정하여 높은 쪽의 혈압을 기준으로 합니다. 발목 혈압 측정. 발목, 족관절에 혈압 측정 커프를 감고 혈압을 측정합니다. 도플러 초음파 기기를 사용하여 뒤정강 동맥, 후경골 동맥과 발등 동맥, 족배 동맥의 혈류 소리를 듣고 혈압을 기록합니다. 양쪽 발목의 혈압을 각각 측정합니다. 에이비아이 계산. 각각의 발목 혈압을 위팔 혈압으로 나누어 에이비아이 값을 계산합니다. 에이비아이 발목 혈압, 위팔 혈압. 결과 해석. 정상 범위 에이비아이 값이 일 점 영에서 일 점 사 사이. 경미한 말초 동맥 질환 에이비아이 값이 영 점 구에서 영 점 구구 사이. 중등도 말초 동맥 질환 에이비아이 값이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구 사이. 중증 말초 동맥 질환 에이비아이 값이 영 점 사에서 영 점 육구 사이. 매우 중증 에이비아이 값이 영 점 사 이하. 에이비아이 검사는 간단하면서도 매우 유용한 검사로 말초 동맥 질환의 조기 진단과 심혈관 질환 위험 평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